안녕하세요. 인하대에 합격한 학생 김기탁입니다. 오늘은 인하대 의류디자인과 수시 실기 우수자 전형 합격작 재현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인하대 의류디자인과는 삼십사 점 팔 대 일이라는 경쟁률이 나왔고, 문제는 주어진 조건에 맞춰 셔츠, 시계, 리본의 조형적 특성과 기능을 활용하여 자유롭게 연출하고 표현하시오 였습니다. 우선 명도가 밝은 고채도인 노란색을 발라줍니다. 빨간색 개체의 밝음과 묘사 영역도 노란색으로 발라줍니다. 고채도 빨강을 최대한 원터치로 발라줍니다. 밝은 부분인 노랑에 빨강을 바르며 빈 묘사를 해줍니다. 플라스틱의 딱딱한 특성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톤을 올릴 땐 깨끗하고 깔끔하게 발라줍니다. 포인트에서 벗어난 부분의 색채들은 톤 다운된 색으로 발라주어 시선이 가지 않도록 하며, 이 과정은 고채도 위에 중간 톤을 올릴 때 같이 해줍니다. 부드러운 소재인 리본이 너무 딱딱해지지 않도록 가볍게 발라줍니다. 블랙 전 단계인 브라운을 사용하여 빠르게 중간 톤을 올려줍니다. 그림에서 가까이 있는 근경들은 진한 색으로 눌러주어 톤을 채움과 동시에 시선이 가지 않도록 합니다. 그라데이션 단계를 적게 내면서 강하게 중간 톤을 바르고 풀어줍니다. 셔츠의 조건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우선 색을 세 개 이상 사용해야 하지만 여기에 흰색은 포함되지 않고 문양을 자유롭게 그려 넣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조색을 노란색으로 선택했고, 강조색으론 빨간색, 보조색으론 초록색을 선택했는데, 색깔이 많으면 조화롭지 않기 때문에 초록색은 얇게 사용했습니다.
시계에 있는 숫자와 시침, 분침은 물을 적게 사용하여 블랙을 강하게 찍어줍니다. 마카를 활용하여 무채색 개체들을 효율적으로 칠해줍니다. 이때도 물체 간의 명도를 고려하면서 칠해야 빠른 정리가 가능해집니다. 마카를 사용하는 이유는 앞서 말했듯이 빠르게 칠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깔끔하고 붓터치도 남지 않는 장점이 있기에 사용했습니다. 깰 수 있는 물체가 주어질 경우 다른 사물을 이용하여 깨뜨려서 묘사거리를 늘려줍니다. 하지만 아날로그 시계 같은 경우에는 숫자들이 더 잘 보여야 하기 때문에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깨뜨려줍니다. 비씨 주제의 경우 마카를 사용하여 칠해주고 색연필로 꼭지점과 모서리만 잡아 간단하게 그려줍니다. 이제 색연필로 모서리와 외곽을 정리하고 꺾이는 부분의 디테일도 한 번 더 찾아줍니다. 이때 색연필은 날카롭게 깎아 꾹꾹 눌러가며 사용해야만 더욱 선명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초근경 부분도 색연필을 사용하여 한 번 더 시선이 가는 부분을 만들어줍니다.
계속 그림을 점검하면서 부족한 톤을 올려주고 마카를 활용해 얇게 발린 톤도 정리하며 눌러줍니다. 이번 문제의 경우 문제에서 제시된 조건이 많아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학원에서 패턴 암기식으로 그림을 그렸다면 곤란했을 것 같은데요. 점점 기초 디자인의 조건이나 제시어가 많아지는 요즘을 대비해서 유연한 사고를 갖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재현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